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지금 비정상적인 고분양가 때문에 청약에 당첨이 되어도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게 부동산이 정상화되고 있다는 그런 신호인데요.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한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사람들이 계약을 포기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비싸게 팔기 위해서 돈을 빌려와서라도 매수를 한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이런 걸 받고 팔려고 하겠죠. 그런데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이거 너무 비싼데 앞으로 여기서 더 오르기 힘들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의 정상화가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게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될 텐데 사실 진짜 정상화는 이천이십오 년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부동산 정상화가 진행이 되는 과정 이것들을 살펴보고 미분양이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정부에서 이제 대책을 마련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것도 조금 살펴보면서 진짜 부동산 정상화가 이천이십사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이 될 거거든요. 이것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지금 현재 정상화 진행 과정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월에 청약이 들어간 서울 동대문구 뭐 이편한 세상, 답십리, 아르테포레 여기가 처음에 경쟁률이 뭐 백 대 일이었는데 실제로는 사람들이 다 포기를 하는 바람에 이게 미달이 됐다고 합니다. 그것도 절반 가까이. 그러니까 청약이 후끈하다 이런 게 뭐였다는 거죠. 다 거짓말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언론에서는 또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은 이게 미달이다, 뭐 미분양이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줍줍이다 돌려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언론들이 부동산 마케팅 회사가 돼버리니까 부동산의 이런 진실을 가리기 위해서 자꾸 이상한 이야기하고 막 안 좋은 거는 포장하려고 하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줍줍이 결국에는 미달이라는 건데 다른 것도 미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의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여기인데 계약률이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백구십칠 가구가 미분양이 났다고 합니다. 처음에 청약할 때는 십사 대 일 이 정도였는데 여기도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한 거죠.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데들도 서울 기준 계약자들이 많이 포기를 해서 미달이 나고 선착순으로 계약자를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곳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그 이유는 분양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이죠. 서울 같은 경우에는 국민평형 아파트가 분양가가 십일억이 넘었어요. 이게 엄청나게 비싼데 상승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 일 년 전과 비교를 하면은 십사 점 사 퍼센트 이 정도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 사이에 분양가가 서울이 십사 퍼센트 넘게 증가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분양가가 상승을 하고 있지만 지금 미분양을 매입하겠다, 정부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언제? 미분양이 구만 구천 호를 넘어가게 되면은 매입을 해야 된다, 이거 대책을 내야 되겠다, 이거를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미분양이 증가할 것이다, 대책을 지금부터 세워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혹은 미분양이 이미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이거를 숨기는 걸 수도 있습니다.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신고제거든요. 정부에서 뭐 조사해서 발표하는 게 아니라 건설사에서 이야기를 해주면은 그거를 다 모아가지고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설사가 거짓말을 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거짓말을 많이 하겠죠. 아무튼 지금 미분양 구만 구천, 뭐 십만 넘어가면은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십만 호가 넘어가게 된다는 거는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지금 장기 평균 같은 경우에는 육만 사천 호 정도거든요. 지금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을 드렸죠. 백십이만 이천 가구가 앞으로 완성이 돼서 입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아파트 재고율 구 퍼센트 이거를 곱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현재 미분양에서 십만 가구를 더 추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지금 칠만 가구 정도니까 여기서 십만 가구 플러스를 하면은 거의 십칠만 가구죠. 이 정도 수준이면은 이천팔 년 이때와 거의 맞먹는 수준이에요. 이천팔 년에 미분양이 십육만 육천 호 이 정도까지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부동산 시장은 어땠어요? 이천십육 년 정도까지 이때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거의 칠, 팔 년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와 비슷하게 흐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만큼 이제 조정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빨간색이 분양 가격 지수고 파란색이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가격 지수입니다. 실거래가는 떨어지는데 분양 가격은 계속 상승을 한 거죠. 정부한테 떠넘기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말이 안 나오고 있을 뿐입니다. 이게 왜냐면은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지원을 해줘야 된다. 이 비율이 십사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부가 개입하지 말고 그냥 시장에 맡겨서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 이게 오십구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지원을 하지 말고 망하게 놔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미분양 주택을 국가에서 매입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이 십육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조금밖에 되지 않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건설사 지원에 대해서 미분양 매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부러 다 틀어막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정부에서도 미분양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걸 알고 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부동산 시장이 좋아진다면은 이런 거를 조사를 하고 뭘 할 필요가 없겠죠. 지금 정부는 이제 미분양이 최소한 십만을 넘어갈 것이다. 이거를 가정을 하고 지금 건설사를 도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도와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돈으로 도와주게 되겠죠. 지금 계약 포기자도 속출하고 있고 미분양도 실제로는 십만이 넘어설 것이다. 지금 이거를 예측이 되고 있는데 진짜 정상화는 사실 이천이십오 년부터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거는 금융위원회하고 금융감독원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거 도입한다고 뭐 뉴스에서 이야기는 들어보셨죠? 이게 뭐냐면은 대출이 막히는 겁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그동안 대출을 계속 받아가지고 계속 뒤에 누군가가 더 비싸게 사주는 더 큰 바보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더 큰 바보들이 등장하고 싶어도 등장할 수 없는, 대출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기존에 대출 받은 사람들도 대출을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지금 파란색 글씨를 읽어보면은 상환 능력을 넘어서는 과도한 가계대출 확대를 방지한다. 그리고 가계부채를 질적으로 개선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가계대출을 더 이상 안 해주겠다. 이거는 확정이 됐어요. 이게 대출이 막히는 것도 있고 기존의 대출자들이 돈을 갚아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일단 대출이 얼마나 막히는지 볼게요. 소득 오천만 원 기준 지금 현재 삼억 삼천만 원을 대출을 받았으면은 변동금리로 하면은 대출할 수 있는 금액이 오천만 원 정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혼합형 변동하다가 나중에 고정으로 바꾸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대출 금액이 삼천만 원 정도가 감소를 합니다. 일단 주택담보대출 그리고 신용대출, 이거의 신규 대출은 기존보다 대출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가 더 비싸게 사고 싶어도 비싸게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최악인데 원금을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금리를 변동금리, 혼합형, 오 년 고정금리하고 나중에 변동금리로 바뀌는 이런 식으로 혼합으로 한 사람들, 그리고 오 년마다 금리가 변경되는 사람들, 뭐 일정 주기로 금리가 변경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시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기존에 받은 대출에서 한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기존의 대출을 갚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게 언제부터 시행이 되냐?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일 금융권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계획이에요. 유월부터는 이 금융권도 포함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전체가 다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예외 없이 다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지금부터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대출이 막히고 원금 상환이 들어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영끌들이라고 할까요? 부동산을 끝까지 어떻게든 들고 있으려고 하는데 그거를 버티지 못하고 결국에는 경매로 가거나 급매로 내놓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차례대로 시행이 되겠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예외 없이 모두 적용이 된다. 진짜 부동산 정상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이 된다 그 말입니다. 이때는 경매라든지 급매가 엄청나게 쏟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분양가가 이렇게 높은 만큼 미분양도 정부 예상을 뛰어넘어서 훨씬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은 일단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거는 시장 상황이 안 좋은 거를 반영한 것이다. 지금 서울에도 여러 군데에서 계약이 미달이 돼가지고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고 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미분양을 걱정하고 있다. 십만 가구가 넘어가면은 조치를 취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밑바탕에는 미분양이 십만을 넘어갈 것이다. 이런 계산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더 큰 바보가 나타날 수 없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부동산 정상화가 계속 진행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게 언제부터 제대로 진행이 되냐? 이천이십오 년부터가 진짜 정상화가 시작되는 기간이다. 그거를 알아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